Tack så mycket.
Banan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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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nana.
쌀의 두 배 양으로 물을 넣은 다음에 한 십 분 정도 먼저 끓여주는 거예요.
Banana.
Yeah, you should have salt also.
Okay. How much salt? Just little?
Yeah. Yeah. So you're gonna boil up this one and then boil on a low heat for ten minutes.
Papa, Mama.
약불로 십 분.
Mama, Mama.
Oh, it doesn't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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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it. It looks too wet still. Kommer vargen nu? Mm.
우유가 되게 잘 타니까 잘 저어줘야 되는데, 어, 요런 거를 사용하면 좋아요. 그럼 밑에를 깨끗하게 저을 수 있어가지고. 일단 이게 끓을 때까지는 좀 끓이고 보글보글 끓으면 그때부터 제일 약한 불로 해서 사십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. 근데 그때 타지 않게 좀 잘 봐가면서 저어줘야 돼요. 응?
Hello, Hello, Hello.
암푸야 릴리.
음.
암푸야.
아니, 엄마 <laughs> 너 좀 이따 보이게 해줄게. 응? 오늘은 엄마가 너를 찍는 게 아니야.
엄마가.
너를 찍는 게 아니고 이 규렛을 찍으려고 그래.
어? 왜?
응. 알겠지?
응. 가네.
음. 카넬 누가 알려줬어? 원래 설탕도 뿌리는데 전 안 뿌려요.
나 파파.
Tack så mycket.
맛있어, 릴리? 맛있어?
멘북 마마디 릴리 너도.
음.
마마디 파파디 음 음 음 음 마마디 파파디 어 릴리기.
Mm.
자 파파 타메이 타메이
Mm. Ska du ta den här igelkotten?
나 아프게 엘레 칼라민다.
Mm. Det där är din, ja.
자, 자 파파.
Mm, där.